예, 안녕하세요. 예, 빌립보서 일 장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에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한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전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예, 계속 빌립보서 어, 말씀을 이렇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예, 바울 사도가 편지를 썼는데 감옥에서 쓴 거예요. 감옥에서 쓴 편지가 서너 편 뒤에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하는데 이 빌립보서도 옥중서신이에요. 에베소서도 옥중서신입니다. <coughs> 골로새서도 옥중서신이죠. 이렇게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쓴 내용이죠. 그래서 십이 절, 어, 십이 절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이 당한 일이란 말이 내가 지금 감옥에서 어, 이렇게 갇혀 있는 일이 이 뜻이에요. 내가 당한 일이란 말이. 예, 그래서 어, 그 어, 자신이 지금 감옥 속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일이 이렇게, 예, 도리어 어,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꼼짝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나. 아, 지금 감옥에 갇혀, 나는 지금 감옥에 갇혀서 꼼짝 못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 복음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 사람은 묶어놓을 수 있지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묶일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십이 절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도 이름으로 나의 매임이 이렇게 돼 있죠. 아까 나는 내가 당한 일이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번에는 나의 매임이, 내가 옥에 갇혀 있는 이 매여 있는 것이 이 뜻이죠. 나의 매임이.
어, 또 어디에 그런 뜻이 또 써 있습니까? 십칠 절에도 그렇게 써 있죠. 그들은 나의 매임에, 내가 지금 감옥에 있어가지고 꼼짝 못하니까 바울 사도를 시기하고 견제하고 눈총 주는 사람들은 아, 잘 됐어. 바울 사도가 이제 얼마나 복음 전하고 막 저러고 설치고 다니는데 꼼짝 못하고 감옥에 있으니까 아, 우리가 전해야 돼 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말을 하면서 나의 매임에 어쩌다고요? 더 괴로움을 줄 것으로 생각해서 순수하지 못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자신이 매여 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짧은 몇 구절에서 바울 사도가 처한 형편이 어떤 형편에 있는지가 너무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이 옥중에서, 감옥에서 이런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빌립보서는 <coughs> 모든 성경교사들이 바울 서신 중에서 이 빌립보서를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기쁨의 서신이다. 기쁨. 따라서 봅니다. 기쁨의 서신. 예, 기쁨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서신이 이 빌립보서예요. 근데 어디서 썼다고요? 감옥에서 썼다는 사실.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 그가 감옥에 갇혔다고 그래가지고 그가 복음조차도 못 전하고 의기소침해서 두려워해서 자기 일상에 갇혀서 이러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감옥에 갇혔는데 도리어 감옥에 갇혀있는 그 사실이 복음에 더 진보를 가져왔다고 하는 사실을 이 십이 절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 내가 지금 감옥에 있잖아. 그러나 너희들 절대로 의기소침할 거 없어. 두려워할 거 없어. 어, 당황해야 할 거 하나도 없어. 도리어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데 하나님은 놀랍게 이 복음을 전파하고 계시오. 이런 얘기죠. 십삼 절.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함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그 자세한 내용을 써 있고요. 자기가 좀 매여서 감옥에 있지만 감옥을 지키는 그 시위대들, 지키는 보초병들, 그 얼마나 군대들이 삥 둘러가지고 그 지키고 있잖아요, 바울을. 그런데 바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지키는, 자기들을 감옥에 쳐놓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복음을 듣게 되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역설이죠. 역설. 환경과 형편과 우리의 처지에 갇히지 않는.
바울 사도가 아, 참 자기 자신이 <laughs> 이렇게 감옥에 있으면서도 자기 처지를 신세 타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은 해석이에요. 따라서 신앙은 해석이다. 어떻게 해석하냐는 거예요. 이 바울 사도는 이렇게 해석을 해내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 내가 지금 답답해 죽겠다. 내가 복음을 못 전한다. 막 복음 전하고 싶었는데 내가 꼼짝 못하고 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내가 그냥 물도 못 먹고 밥도 못 먹고 그냥 자유도 없고 내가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워 죽겠다. 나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초라해지기는 한없이 초라해지는 것이고, 믿음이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게 되면 그 믿음같이 무서운 게 없어요. 우리는 믿음을 가진 자잖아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신자잖아요. 신자. 신자라는 게 뭐예요? 믿을 신자에 놈자자를 써서 믿는 놈, 믿는 사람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가 믿는 자거든요. 누구를 믿는 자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 죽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잖아요. 우리는 믿는 자이기 때문에 믿는 자가 그 믿음이 흔들려서 한없이 초라해지고 의기소침해지고 이렇게 된다. 될 수 있죠. 근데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겁이 없어지는 거예요. 거침이 없는 거예요. 담대한 거예요. 이것은 또 못 말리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 이런 것들을 오락가락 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 스스로도. 그런데 아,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우리 같이 아무것도 아닌 자들이지만 하나님이 곁에서 도우시고 그 믿음을 확정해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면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 이렇게 보게 되면 참 놀랍습니다. 자기가 도리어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에 자기를 지키는 그 군사들, 그 초병들, 그 모든 사람들 안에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계기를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형제 중 다수가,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 주변에 있는 형제들이 바울 사도와 같은 그렇게 큰 사도가, 그 훌륭한 형제님이 저렇게 하나님 앞에서 오로지 복음만 알고 달려가는 형제님이 왜 가뒀을까? 왜 감옥에 쳐넣었을까? 왜 저렇게 어렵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주위에 있는 바울 사도를 알고 있는 많은 형제들이 어떻게 했다고 써 있습니까? 여기 이게 보니까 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나를 염두에 두고 시작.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laughs> 바울 사도를 알고 있는 형제들도 대단하잖아요. 바울 사도 때문에 의기소침하고 촉이 떨어져 가지고 기가 꺾여서 그러고 있는 게 아니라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혀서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런 환경을 뛰어넘어서 그런 것들에 개의치 않고 이가 복음의 진보를 이루는 그런 바울 사도를 보고 도리어 주위에 있는 형제들도 겁없이 담대하게 성경을 이렇게 표현해요. 해석을 이렇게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 그 형제들의 그 태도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 따라서 합시다. 겁없이. <laughs> 어떻게 해석을 이렇게 했는가 보여요. 톡, 저 한글 해석을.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예요? 예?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예요? 겁없는 사람. 여러분들 많이 안 살아와서 잘 모르죠? 저, 저 조직 세계에서 거기에서 그 두목급에 있는 사람들은 등치 큰 사람은 저 쫄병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근데 두목을 가서 보면 키도 조그만하고 체구도 왜소한데 눈만 반짝반짝 막 도끼가 서려 있어. 왜? 그 사람 뭐가 없어? 모르죠? 하여간 저도 모르는데 그 사람 특징이 겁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그런 사람을 무서워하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지 오래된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처럼 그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을 못해요. 어, 저 사람이 어, 막 벌벌벌 떨고 막 두 손 모으고 막 싹싹 빌고 사정하고 애타고 막 애걸복걸 할 줄 알았는데 당당한 거예요. 바울 사도가 그랬잖아요. 벨릭스 총독 앞에서, 그렇죠? 그 총독 앞에서 그렇잖아요. 자기가 지금 이게, 이게 손에 묶여가지고 수갑 차고 그 총독 앞에 나가가지고 뭐라고 말했어요? 총독이여, 나는 당신이 나갔기를 바랍니다. 나처럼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이런 놀라운 사람이 되어 이거 손에 착고 찬 것만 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 죄수가 지금 총독 앞에 가서 신문을 받는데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돈과 금은 없지만 하나님 저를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겁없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저를 담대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고, 그것은 세상에 있는 것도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명예가 없어도 지위가 없어도 돈이 없어도 신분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우리는 성령 충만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을 내려볼 수 있고 세상을 깔볼 수 있고 세상을 하찮게 볼 수 있는, 이런 놀라운 것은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이런 충만함이지. 우리는 그렇게 될 수 있어. 오늘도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예배 때 감사 막 달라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막 도전적으로 감사기도하는 겁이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지 오래되고 안 되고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제 각 구원받은 뭐 지난번 몇 달 됐어요. 뭐 한 달도 안 됐잖아요. 막 감사기도는 이게 성령 충만한 데는 말릴 자가 없는 거예요. 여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바울 사도만 <laughs> 그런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 주변에 있는 형제들 다수가 바울 사도가 옥에 갇혔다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의기소침해서 부끄러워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laughs> 이런 표현을 써요. 자, 오늘의 핵심 구절이에요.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여기 보니까 아, 그러나 바울 사도를 시기하고 바울 사도의 그 선한 것들을 갖다고 트집 잡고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거짓 형제들, 거짓 사도들, 어, 참 이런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했어요. 어떤 이들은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예수님을 전파하는데요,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 전파한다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 <laughs> 착한 마음, 예수님이 나 위해서 죽고 부활하셨, 내가 예수님 안 전하면 누가 전해? 그리고 예수님을 정말로 전하려고 하는, 이게 이게 가슴에 맺혀 있는, 가슴이 언제고 그걸로 부풀어져 있는 이런 그리스도인이 있는가 하면 참 선한 마음이죠. 누구한테라도 이거를 알지 못하고 못 믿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해준데 거절하고 안 믿는 사람 드물어요. 몰라서 믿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말한 대로 착한 뜻으로, 착한 뜻으로. 근데 어떤 사람은 아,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열심히, 아, 내가 막 다른 사람 보기에도 내가 막 전도에 열정적인 사람으로 보여지기 위해서 그런 거품, 그런 허영, 그런 다툼, 그런 라이벌의식, 그런 경쟁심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선치 않다는 거예요. 예수 전하면 만땡이냐는 거예요. 그거 아니다는 거예요. 그 동기가 착하고 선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속을 보시게. 사람을 껍데기 보고 평가하니까 사람 앞에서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은 그런 게 아니죠. 껍데기로 누가 보든 말든 하나님이 아시면 족하잖아요. 하나님이 아시면 족하거든요. 그래서 착한 마음으로, 정말 애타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는 이, 어떤 이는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는 착한 뜻으로 예수님을 전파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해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저렇게 목숨 걸고 나서서 일생을 복음을 위해서 바치고 있는데 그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으니 저 바울 사도를 또 대신해서 누가 전할 거냐 하고 해서 그 바울 사도를 생각하면 마음이 답답하고 정말 바울 사도가 못 전하는 복음 내가 대신 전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랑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써 있잖아요. 사랑으로. 복음을 착한 마음으로 전해야 돼. 그리고 사랑으로 전해야 돼. 여기 써 있는 대로 투기와 분쟁으로 전한다든가 또 바울 사도 약오르라고, 아, 지금 감옥에 갇혀서 복음 전하고 싶어서 꼼짝 못하고 저렇게 갇혀 있으니 아, 막 활개치고 자기들이 막 더 전하고 다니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울 사도 어, 더 심란하게 만드는 거야. 그런 동기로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된다고. 어떻게 이렇게 노골적으로 써놨는 거. 그냥 현장을 보는 것 같아. 이천 년 전에 쓴 서신인데 그러잖아요. 여기 보니까 십칠 절, 그들은 나의 매임에 어쩌요? 바울 사도 감옥에 갇혀 있는데 얼마나 어, 바울 사도는 이제 꼼짝 못해, 복음도 못 전해, 예수님도 못 전해, 이렇게 괴로움을 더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한 마음으로 다투는 그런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왜 대답 안 하시요? 그래라, 그렇게 해서라도 전해야 돼요? 우리 그러지 맙시다. <coughs> 음, 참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는 거 다른 것도 아닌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복음이 오직이면 복음이라고 그랬겠어요. Gospel, gospel, good news, 정말로 좋은 소식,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이잖아요. 이 복음을 그런 동기로 전하면 되겠냐 그거예요. 투기와 분쟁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선치 않은 마음으로. 그렇죠? 다른 사람이 약오르라고 그렇게 복음 전하는 건 아니잖아요. 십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 바울 사도의 참 음, 정말 그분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이것을 또 뭘로 알 수 있냐면 이, 이, 이 절, 이 십팔 절로 알 수 있어요. 시기로 전하든 경쟁심으로 전하든 바울 사도 약오르라고 전하든 그래도 예수를 전하니까 나는 기쁘다는 거예요. 아, 참.
예수에 미친 사람이죠. <laughs> 바울 사도는 이유야 어쨌든 예수님이 증거된다면 내가 기분 나쁠 이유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증거되는데 나는 기뻐한다. 기쁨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 서신이라고 하죠. 여기 기뻐한다고 써 있잖아요. <clears throat> 주님을 이렇게 섬겨오면서 저 자신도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누구보다도 경쟁적으로 주님을 섬겼던 사람 중에 하나가 저였어요. 저도 지금, 지금에 와서 이렇게 설교하는 거지. 저도 경쟁적으로 했고 라이벌의식 가지고도 했고 시기심 가지고도 했고 다른 사람보다 더 두드러지기 위해서도 했고 저도 그랬어요. 지난날 생각하면 부끄럽기 짝이었어요. 그런 때가 얼마나 많았는데. 근데 주님이 그런 거 하나하나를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게 부끄러운 거다. 너 그렇게 해서 뭐, 뭐 하려고 그래. 그렇게 하지 마. 이 착한 일을 착한 맘 가지고 해야지. 그렇잖아? 주님이 계속 저를 깨우치시고 다듬으시고 책망하시고 부끄러움 주시고 그렇게 해서 지금에 와서 이 말씀이 이제 이해가 흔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저희 모두가, 우리 온고을송천교회 형제 자매들 모두가 이렇게 착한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 그렇게 주님 섬깁시다. 특별히 리더들 간에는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장로들 간에, 집사들 간에, 팀별, 기관별 리더들 간에 이런 경쟁심 있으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해봤자 뻔해요. 나중에 나뉘어지는 거 이외에는 없어요. 서로 정나는 거, 왜? 사람은 영물이라 다 알아. 설명하고 맞을 게 없어요. 이미 알아. 그러니까 그 비우상하는 일이에요. 눈꼴 쉬는 얘기야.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 유치한 거예요. 냄새 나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그런 생활에서 뭐 될 거예요? 다른 것도 하나님 섬기는데 이 고상하고 거룩하고 고귀한 이 직무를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있어서 우리 그렇게 창피하게 하지 말자. 추접스럽게 하지 말자. 정말 아름다운 마음으로, 순전한 동기로, 착한 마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그런 은사도 주시고 그렇게 할 마음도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이렇게 주셨는데 정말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섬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참 대조되는 용어들 이렇게 계속 나왔잖아요. 어, 다시 한번 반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오 절 어떤 이는 뭘로요? 투기와 분쟁으로. 어, 투기. 그렇죠. 너무 잘하는 거 내가 더 잘해야 돼 하고 하는 걸 투기자라고 하잖아요. 분쟁, 막 다투듯이 하는 거예요. 다투듯이. 어. 서로 동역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의식하고 서로 의식하면 끝난 거예요 이미. 예, 이게 분쟁은 다투는 마음, 시기심 이런 걸 가지고 하면 안 되겠다. 주님 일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예. 그럼 어떻게 하라고 써 있습니까? 착한 마음, 따라합시다. 착한 마음으로 어, 주님을 섬기자. 그죠? 하나님은 동기를 보시잖아요. 심사를, 심사를 보잖아요. 언행, 말과 행동으로 드러난 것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속을 다 훤히 이미 다 들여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뭐. 사람은 잠깐 속을 수도 있고 그 잘 모르고 동기야 어쨌든 간에 드러나는 거 보고 칭찬도 해줄 수 있고 격려도 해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볼 적에는 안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보면 냄새 나는 거예요. 아, 기가 막힌 거야. 그래서 여기 착한 마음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보니까 십칠 절에 뭐라고 돼 있다고요? 어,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이렇게 하지 말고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이렇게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어, 따라서 합시다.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 섬기자. 순전이 뭐예요? 순전. 깨끗한 마음. 깨끗한 마음. 불순한 동기가 아니라 순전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아, 참. 그리고 여기 다툼으로가 아니라 서로 격려해서, 서로 동역해서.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고 셋이 하고 동역하면요, 얼마나 쉽고 가볍고 또 거기에서 하나님의 역사에서 놀라운 역사가 열매가 맺히잖아요. 혼자 하면 아무리 많이 해도 열매 별로 없어요. 근데 같이 하면 하나님이 열매를, 그 착한 마음 보고도 열매를 주시는 거예요. 같이 하면 능률적이고 생산적이라서 열매도 더 맺히지만, 아무리 유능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로 인해서 하나님이 열매 맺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좀 무능해도 서로 동역하고 서로 협력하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하면 하나님이 그걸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열매를 더 주실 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일의 효과에 의해서 열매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인정하실 때, 기름 부으실 때, 하나님이 흡족히 여기실 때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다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교훈받게 됩니다. 십팔 절 또 어떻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거칠애로 하지 말아라. <laughs> 따라서 다 거칠애로 하지 말고 참으로 하자. 여기 그대로 써놨잖아요. 어, 거칠애가 뭐예요? 넘 보여주기 위해서. 거칠애는 넘 보여주기 위해서. 이건 남 섬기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 섬기는 거지. <coughs> 구도자를 섬기든 다른 성도들을 섬기든 이건 다른 성도나 구도자를 섬기는 게 아니에요. 주님 섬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칠애로 하지 말자. 거칠애, 껍데기로. 그럼 어떻게 하냐? 참으로 하자. 참으로. 진실하게, 참되게.
참 오늘 멋진 말은 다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주님 섬기는 우리가 정말 추구하고 본받고 나가야 할 이런 덕목이 다 여기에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도 나가서 잠시 후에 이제 나가서 우리 뭐 할 겁니까? 책도 할 거죠? 음. 이기기 위해 서지 맙시다. <laughs> 어, 어. 그렇다고 막 저주라 그 말이 아니고. 어. 그래서 바울 사도가 참 이 놀라운 고백, 아, 거칠애로 전하든 참된 마음으로 전하든 예수님이 증거된다면 나는 그걸로 족하다. 아, 참 이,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참 온전히 사로잡힌 바울 사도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그 다음 절도 그런 내용으로 써놓고 마치죠. 십구 절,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어, 그렇죠. 지금도 예전에 다르게 절대 부끄러워하지 않고 주님을 전, 주님을 증거하는 일, 복음을 전파하는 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어떻게 해요? 담대하여 살든 죽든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따라서 오직 예수. 예수님만 예, 써 있잖아요. Jesus only. 예수님만. 오직 예수. 예. 저희들이 싱가포르 악모교 모임에 갔었을 때 그 예배당에 이렇게 예배당 뒷면이 훨씬 높죠. 근데 다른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요. 근데 저 글자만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 싱가포르 악모교 모임에 예, 이 강대상 위에 저 글자만 새겨. 지금 우리도 한번 새겨서 넣어보려고 하는데 디자인 잘못해서 엉뚱이에 걸어놓으면 어, 이거 어, 안 걸으면 모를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지금 예비적으로 걸어놨다 다시 만들어서 걸을까 말까 하고 지금 시험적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 바울 사도의 이 고백이 여기에 써 있어요. 죽든 살든 예수님만. 죽는 것도 나는 유익하다. 예수님이 내게서 존귀 된다면 난 죽는 것도 유익하다. 감히 우리가 이렇게 바울 사도와 같은 고백을 못 할지라도 참 그런 걸 본받고 싶잖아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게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다르게 어떤 동기가 됐든 간에 왜 나만 선한 의도로 전하겠어? 다른 사람은 그러면 다 거칠애라고 나쁜 동기로 하겠어요? 아니에요. 곳곳에 하나님 앞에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다른 교단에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정말로 많은 그룹의 무리들이 우리보다도 더 못지않게 훌륭한 그리스도인도 있었고 그런 그룹도 있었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 우리 브레드린만 옳고 우리 브레드린만 바르고 우리 브레드린만 복음 있고 우리 브레드린만 구원 있고 절대 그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큰일 나는 말이죠.
물론 우리 브레드린이 정말 감사한 게 너무 많죠. 제가 브레드린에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감사해요. 그러나 밖에도 우리 못지않게 훌륭하고 건전하고 또 그렇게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할 만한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증거되고 복음이 전파된다면 우리는 그들 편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빌립보서를 통해서 참 저희들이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우리 주님을 섬겨야 되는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연약하고 육신적이고 참 유치했을 적에는 시기심으로, 경쟁심으로, 투기심으로, 또 선치 못한 의도로, 거칠애로 이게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섬겼던 부끄러운 시절이 참으로 많이 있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하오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 하나님을 더 배워갈수록 아, 진실로 저희들이 그렇게 섬기어서는 안 된다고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참 우리 주님이 그렇게 섬겼던 것처럼, 바울 사도 저희들 앞선 선진들이 주님을 섬겼던 것처럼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아, 거칠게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이 행하고 섬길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